안녕하세요. 저희가 유럽의 세미 패키지로 갔다 왔던 그 세미 패키지 포함 항목들이나 현지에서 썼던 비용, 그리고 소매치기라던가 뭐 차별이라던가 이렇게 주의할 만한 점, 그리고 또 추천해드릴 만한 것들, 그런 거 준비물까지 해서 세분화해서 정리를 조금 해봤는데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희는 11월 20일부터 11월 31일까지 9박 11일로 세미 패키지를 갔다 왔고, 내일 투어에서 대한항공 직항 가는 게 있어서 경유 없이 가는 게 있길래 남편이 바로 예매를 했어요. 그래도 경유해서 20시간씩 걸리는 분들도 있던데 저희들은 13시간? 뭐 이런 식으로 걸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서유럽으로 프랑스, 스위스, 이태리 이렇게 갔다 왔는데 프랑스에서 3박 있었고 스위스에서 2박 있었고 그리고 이태리에서 4박을 했어요. 총 9박 일정이고 세미 패키지 포함 항목이 항공편, 비행기 티켓하고 그리고 숙박, 그리고 이 갈 때랑 올 때랑 이제 저희를 공항까지, 숙소에서 공항까지 이동하는 한국인이 나오세요. 현재 살고 있는 한국인분들이 나와서 이제 픽업 해주시는 거 그거 하고, 그리고 날아간 유럽에서 이제 유럽으로 날아간 이동하는 그 기차편이랑 프랑스에서 루브르 박물관, 그리고 이태리에서 바티칸 투어, 바토무슈 유람선이라고 프랑스에서 타는 유람선이 있거든요. 그거랑 이제 높은 데 올라가서 이제 그 시내 전경 보고 이런 이제 입장권 있었는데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그거는 못 갔고, 패키지에 유심도 들어있어요. 10기가를 줘요. 남편이랑 저랑 각각 10기가를 주는데 데이터만 당연히 쓸 수 있는 거를 주고 부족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막 인스타그램 들어가고 막 이것저것 한다고 여행 3, 4일차밖에 안 됐는데 데이터가 반틈 썼다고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 걸 조금 아끼고 웬만하면 남편 걸로 보고 이렇게 했는데 데이터가 부족하진 않았다는 거? 다 포함해서 저희가 그 투어에다가 맡겨서 결제했던 게 723만 1,000원이거든요. 비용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음식, 음료수, 과자 다 포함해서 먹는 데 썼던 금액이 161만 6천 원이에요. 조식을 저희가 하루도 안 빠지고 진짜 거의 매일 정말 그래도 양껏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머지 쓴 비용은 이제 점심 저녁 해서 두 끼를 사 먹거나 레스토랑을 가거나 마트 같은 데서 포장해온 거를 숙소 가서 라면이랑 같이 먹거나 이렇게 먹었거든요. 이 금액은 유로랑 또 스위스는 프랑이라고 유로를 안 쓰고 따로 쓰잖아요. 그 화폐를. 그래서 그 금액들을 환율로 계산했을 때 1,400원 환율로 계산을 했는데, 그리고 카드 결제를 대부분 많이 하실 텐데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면 그 나라 유로나 프랑으로 결제를 할 수도 있지만 그 한화로 결제를 할 건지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화로 결제한 것까지 있어서 통틀어서 그냥 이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입장료를 한 60만 원가량 썼어요. 이거는 여행사에서 결제 안 해주고 저희가 가서 결제한 비용인데 스위스 융프라우 올라갈 때랑 그리고 하더클룸 올라갈 때 쓴 비용이고 미리 저희가 할인 티켓을 뽑아서 이렇게 가가지고 그걸로 결제를 한 비용이거든요. 대중교통은 85,000원을 썼는데 대중교통을 저희가 많이 탄 편은 아니에요. 최대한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거리는 걸어서 갔고 구경도 할 겸 또 택시는 아예 타지를 않았고요. 그 여행사에서 숙소를 관광지 근처로 많이 잡아주셔가지고 다 하면은 한 230만 원 정도 들어가고 이제 여행사에 낸 비용이 723만 원, 다 더하니까 950만 원, 960만 원이면 해결이 되더라고요. 열흘 정도는 서유럽에 다녀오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선물 안 사올 수 없죠. <laughs> 조금 더 넉넉하게 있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저희가 그 유럽에 갔다가 코로나 걸렸잖아요. 정확하게 언제부터 걸린지는 모르겠지만 증상이 나타났던 건 총 11일 일정으로 봤을 때 10일째부터 나타났던 것 같아요. 남편이 열이 많이 났는데 저희가 타이레놀을 챙겨갔었거든요. 그래서 타이레놀을 먹고 조금 쉬고 이렇게 했었는데 저는 증상이 전혀 없었고 또 추운데 저희가 많이 돌아다니고 투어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조금 몸살 비슷하게 낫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희가 3년 내내 코로나 발생된 이후로 한 번도 두 명 다 코로나에 걸린 적이 없었고 그냥 안일했던 것 같아요. 그게 코로나라고 생각을 못했고 마지막 날 한국 들어올 때는 열이 안 났거든요. 출국할 때 들어올 때 다 코로나 검사는 하지 않았어요. 발열 검사만 하는데 열은 이제 비행기 탈 때는 또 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유럽 가서 코로나가 걸린 거는 물론 이제 관광지고 하다 보니까 사진 찍고 이렇게 할 때 마스크를 벗고 많이 돌아다닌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마스크를 사람들 많은 곳이나 대중교통 탈 때나 이럴 땐 항상 착용을 했거든요. 근데 다들 마스크를 안 낀 지가 오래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체감상 100명 중에 한두 명? 두세 명? 코로나 조심하시고 잘 안전하게 여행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날씨랑 옷차림은 생각보다 많이 추웠어요. 저희가 11월 거의 중순 말쯤에 갔다 왔는데 프랑스, 스위스는 말할 것도 없이 정말 춥고요. 이태리는 따뜻한 이유가 햇볕이 정말 뜨거워요. 햇볕이 뜨겁기 때문에 햇볕 있는 데로 가면 정말 따뜻해서 이런 옷 입으면 좀 덥다 느끼실 정도인데 또 햇볕 없는 데 가면 정말 기온이 차거든요. 그래서 또 갑자기 추워요. <laughs> 그래서 그냥 옷을 여러 겹 껴입는다거나 좀 따뜻하게 입으셔야 될 것 같고 선글라스는 필수인 것 같아요. 이게 적응이 안 돼서 그런가 앞을 볼 수 없을 정도로 계절 따라 다르겠지만.
그리고 제가 준비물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거를 영상을 찍으려다가 너무 결혼하고 막 짐 싸는 게 정신이 없어서 못 찍었어요, 영상을. 정리를 해둔 거를 더보기란에다가 이렇게 적어 드릴 건데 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우니까 꼭 챙겼으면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멀티 어댑터는 당연히 챙기셔야 되는데 프랑스 숙소는 이게 잭이 맞더라고요. 프랑스가 더 넓은 것 같아요. 이제 스위스는 얇아요. 구멍이 좀 더 좁아서. 이태리도 그렇고. 친한 언니가 저보다 한 달 먼저 결혼을 했는데 접는 접이식 전기포트가 있다고 그거를 챙겨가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를 빌려줬어요. 그거를 저희가 진짜 잘 쓰고 왔는데 검색하니까 팔더라고요. 옆에다가 사진 같이 띄워드릴게요. 전기포트를 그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 나라에서 이제 와가지고 여행객들이 이용을 하다 보니까 위생적으로 관리가 안 되거나 거기에 바로 뭐를 넣어서 끓이거나 이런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따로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럽은 젓가락 자체를 안 쓸 일이 없잖아요. 젓가락이 생각보다 쓸 일이 많아요. 그냥 내가 가져간 라면 개수만큼만 챙기면 되는 게 아니고 혹시나 마트에서 다른 걸 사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넉넉하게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laughs> 슬리퍼 챙겨야 돼요. 신발 신고 바로 들어가는 문화잖아요. 호텔에 슬리퍼가 따로 이렇게 비치되어 있잖아요. 4개 숙소에 묵었는데도 단 한 곳도 슬리퍼가 없었고, 이제 비행기 타면 주는 그 슬리퍼 일회용 그거라도 챙기시면 좋지 않을까? 가져와도 되는 거겠죠? 물어보고 그거 <laughs> 챙길 수 있으면 그거라도 챙겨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샤워 필터를 챙겨갔는데 유럽에 석회가루라고 하던가 무슨 이렇게 많이 섞여서 있다고 해서 피부에 안 좋다고 하길래 샤워 필터를 이제 사갔는데 일단은 4개 숙소에 다 맞아 들어가요. 이 샤워 호스가 나라 상관없이 다 똑같은가 봐요. 다만 이 4개 숙소 중에 3군데는 맞았고 한 군데가 안 맞았는데 프랑스, 스위스, 이태리 베니스, 이태리 로마였는데 로마에서 안 맞았어요. 처음에는 물주기가 너무 쫄쫄쫄쫄 나오길래 이거 호텔에 얘기해야 되나 이랬는데 샤워 필터 우리 거 빼고 원래 있던 거 갈아 끼우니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샤워 필터는 맞기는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물이 잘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 한국에서 썼을 때 그 색깔 변화는 그 속도 아니에요. 진짜 며칠 안 썼는데 색깔이 많이 변해 있더라고요. 비상약은 당연히 필수인데 일단 코로나 때문에 타이레놀은 챙기셔야 될 것 같고, 또 감기약이라던가 몸이 이제 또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여행을 가면은. 그래서 두통약이라던가 그런 거 몇 개 정도는 챙겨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캐리어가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23kg를 초과해서 24kg부터 10만 원 이제 부과된다고 항공사 그 사이트 들어가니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남편이랑 저랑 캐리어를 한 개씩 들고 갔는데 걸어서 이렇게 들면은 무게 측정되는 거를 샀어요. 거의 23kg 가까이 간당간당 했는데 이런 거 이제 잼이나 초콜릿 특히나 이런 거 사면은 무게가 꽤 되고 저희가 손톱깎이도 선물용으로 좀 많이 사왔거든요.
주의할 점이랑 소매치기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할게요. 일단 소매치기는 저희는 당하지가 않았는데 가방도 항상 앞으로 메고 다녔고 밤늦게 일단 안 돌아다녔고 밤늦게 더 다닐 수가 없어요. 너무 피곤해서. <laughs> 조금 무서웠던 거는 지하철은 그래도 사람이 그렇게까지 많진 않은데 이태리에서 버스를 탔더니 사람이 진짜 빽빽하고 중간중간에 폴리치아라고 경찰인 것 같아요. 두 명씩 탑승하셔가지고 사람들이 이거 찍었는지 확인을 하시는데 그중에 어떤 여자분이 한 분 걸려가지고 막 따로 카드 꺼내서 결제하고 막 화내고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정신이 없으니까 사람 많고 그리고 그 경찰들이 사람들 사이 막 비집고 지나가는데 오히려 더 소매치기가 그것 때문에 했을 것 같은? 주의할 점은 프랑스는 식당을 미리 맛있는데 예약을 안 하면은 자리가 없다는 후기들을 많이 봐서 프랑스 식당 거의 다 예약을 하고 갔고, 루브르 박물관 때 가져가야 되는 그 A4 용지 뽑아놓은 게 있었는데 그게 티켓 역할을 하는 거였는데 현장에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루브르가 현장에서 발권이 되는데 한참 코로나 심할 때는 하루 제한 인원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발권을 안 했다 하더라고요. 콜로세움도 오프라인에서는 아예 예매가 안 되고 온라인으로만 살 수 있다고 코로나 시국 이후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입장권이라던가 현지에서 내가 꼭 가보고 싶던 것들, 그런 것들은 진짜 잘 챙기셔야 될 것 같고, 그 여행사나 또 따로 투어 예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비용을 확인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왜냐면 저희가 바티칸 투어 갈 때 여행사에서 준 일정표를 되게 꼼꼼하게 읽고 갔어요. 루브르에서 한번 실수를 했기 때문에 <laughs> 그걸 읽고 갔는데 여행사에서 30유로는 이미 결제를 했고 저희는 현지 입장하는 비용 44유로만 내면 되는 거였는데 그 가이드 비용까지 해서 총 74유로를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보여드렸죠. 여기에 44유로만 내면 된다고 적혀있다 했더니 아 맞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가이드분 한 분에 거의 30명 가까이가 이제 인원이 같이 따라가거든요. 30명 인원이 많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뭐 저희처럼 여행사에서 결제했을 수도 있고 따로 결제를 했을 수도 있고 뭐 종류 엄청 여행사도 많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한 명 한 명 다 체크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본인이 결제할 건 본인이 직접 챙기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커플 중에는 얼마를 내야 되는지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고 있다가 그 현지 가이드가 돈을 내라고 했더니 현금이 없어서 유로를 뽑아 오셨거든요. <laughs> 다른 데 가서. 그래서 본인이 이제 투어나 어디 입장을 해야 되거나 할 때는 금액이라던가 과정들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일 저희가 무서웠던 건데 스위스에서 이태리로 갈 때 기차를 잘못한 거예요. 기차는 스위스에서 이태리로 가는 기차가 맞았는데 좌석을 잘못 앉은 거예요. 티켓에 적혀있는 그 넘버를 잘못 이해를 하고 잘못 앉아서 중간에 역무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한 번씩 티켓 확인하시고 하는데 저희 티켓을 보더니 너희 지금 잘못 탔으니까 내려서 조금 있다가 기차가 선다. 내려서 뒷칸에 가서 타라 이러는 거예요. 왜 내려? 문 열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기차 붙어 있으니까 가면 되지 않나 이랬는데 가다 보니까 기차가 또 끊기는 거예요. 뒤에 기차랑 앞에 기차를 연결고리를 빼나 봐요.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내려 내려 하면서 <laughs> 남편이랑 급하게 내려가지고 다른 칸에 있는 열차로 다시 타서 힘들게 갔는데 식겁했잖아요, 진짜. <laughs> 잘 확인하시고 기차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게 인종차별인가? 라고 생각되는 게 몇 개 있었어요. 브이로그를 보고 오셨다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프랑스 에펠탑 앞에서 핫도그를 사 먹는데 9유로였어요. 저기 이케아 가면은 800원에 핫도그 파는 거 아시죠? <laughs> 핫도그를 현금을 냈고 영수증을 안 주길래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옆에 가서 기다리래요. 핫도그 만든 사람 옆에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도 핫도그를 안 줘요. 그래서 왜 안 줘? 그랬더니 티켓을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티켓? 나 받은 거 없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빨리 티켓 가져와 이러길래 아니 나 결제했다고 <laughs> 화가 나가지고 빨리 핫도그 내놓으라고. 아 알겠다면서 핫도그를 만들더니 케첩, 마요 이러길래 아 케첩 이랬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마요네즈를 한가득 진짜 한강처럼 이렇게 뿌려놔가지고 이랬어요. <laughs> 표정으로 눈으로 욕했지. 그랬더니 어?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마요네즈를 안 걷어내고 그 위에 케첩을 이렇게 막 뿌려서 주더라고요. 먹었는데 맛도 없고 하여튼 프랑스에서 좀 기분 나빴던 일이었고, 그리고 저희가 샹젤리제 거리 바로 옆에 보면 또 따로 명품 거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거기서 구찌였나? 디올이었나? 기억도 안 나. 디올인가 봐요. 디올 있길래 갔는데 구경 갔다가 이제 나오는데 매장이 뭐 그렇게 엄청 크지도 않았거든요. 키 큰 직원이 저희를 막으면서 여기 출구 아닌데 이러면서 뭐 더 보고 가라고 자기는 농담식으로 한 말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누가 봐도 출입구 거기밖에 없었거든요. 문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냥 뿌리치고 나왔는데 조금 무서우면서 기분 나빴던 그런 경험이었고, 그리고 마트에 가면 저희 나라처럼 요즘에 왜 큰 마트 가면은 셀프로 결제하게끔 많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저희 나라에서도 셀프 결제하는 게 좀 어려워요. 외국에도 그게 이제 기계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물건을 살 거를 여기 다 올려놓고 그 다음에 찍으면 다시 뭐 반대편에 올려놓고 마지막에 그걸 포장해서 가야 되는, 안 그러면 기계가 인식이 오류가 나고 뭐 이런 게 있나 봐요. 이태리에서도 그거 결제 제대로 안 돼서 거기 있는 아줌마가 승질을 오마상 승질을 내면서 진짜 그래서 상처받았고, 저는 그때밖에 못 느꼈는데 남편은 혼자 마트 갔다가 프랑스에서도 영수증 집어 던지더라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미묘하게 이제 본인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런 뭔가 무시당하거나 그런 느낌들이. 그래서 이게 뭐 인종차별이다라고 말하기는 참 애매한데 어쨌든 기분이 좋지 않았다는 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정말 어이가 없이 기분 나쁜 건데 제일 기분 나빴어요. 이 모든 사건 통틀어서. 저희가 프랑스에서 그 샹젤리제 옆에 거리에서 셀린느 가방 남편 거랑 제 거 벨트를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태리하고 스위스에서도 계속 하고 다녔어요. 이태리에서 출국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면세 그 종이 받은 거는 셀린느밖에 없었기 때문에 출국하기 전에 그 내는 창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냈더니 그 사람들이 도장을 찍어줘야 그거를 다시 이제 청구를 할 수가 있는 건데 도장 찍어주는 데서 저희한테 그래서 그걸 보더니 물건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 가방 메고 있었고 저는 진짜 옷 들쳐가지고 이렇게 벨트 맨 걸 보여줬거든요. 종이에 적혀있잖아요. 셀린느 품목 1번 뭐 2번 뭐 이렇게 적혀있었거든요. 근데 1번, 2번 적혀있는 게 물건이 총 1번이 1개고 2번이 2개라서 총 3개라는 거예요. 그럼 기가 차서 내가 이게 어떻게 개수냐, 이거 넘버 1번, 2번 숫자로 안 보이냐고 이제 영어 잘 못하는데 <laughs> 화를 냈죠. 그랬더니 이렇게 저를 막 이렇게 막 보더니 가서 도장을 찍어주더라고요. 지금도 생각하니까 말하는데 지금 너무 더운데 산 게 이거밖에 없는데 자꾸 물건을 더 보여달라길래. 그래서 혹시나 그렇게 무섭게 해도 겁먹지 말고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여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나라별 추천하고 싶은 음식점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프랑스에서 루브르 박물관 옆에 붙어있는 음식점이 있거든요. 말리라고 르 말린가 있는데 거기 음식들이 저희가 주문했는 건 다 맛있었고 후기도 너무 좋고 앞에 그 유리 피라미드가 보이게끔 앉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너무 예뻐요. 예쁜데 테라스 쪽에 앉으면 비둘기와 비도 자주 오거든요. 비와 담배 냄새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laughs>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루브르 투어 예정이신 분은 그럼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달팽이 요리랑 스테이크 먹은 또 레스토랑이 있는데 거기도 미리 예약을 하고 갔는데 근데 거기도 되게 좋았어요. 일단은 거기 커트머리 동양인 언니, 동생이 일을 하시는데 되게 다정하고 친절하고 스테이크도 먹다가 굽기를 저희가 더 익었으면 좋겠어서 다시 구워달라고 했더니 굽기도 되게 맛있게 다시 구워주시고 되게 친절해요. 하여튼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거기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프랑스에서 바투무슈 유람선을 타면 한국말로 설명이 나오거든요. 여러 나라 설명이 이제 나오는데 그 중에 한국말이 있어서 가능하다면 첫날에 바투무슈 유람선을 타면 그 뒤에 여행하면서 조금 편하게 아 이거는 이거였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즐기실 수가 있어서 첫날에 탈 수 있으면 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스위스에서 제가 융프라우도 너무 좋았는데 융프라우는 냈던 비용에 비해서 저희가 좀 실망 아닌 실망을 했던 게 일단 신라면 <laughs> 라면이 너무 맛있지가 않은 거예요. 아침을 많이 먹고 가서 그런 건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라면 생각보다 없어서 저희는 오히려 남겼거든요. 날씨가 너무 눈보라가 심해서 앞이 안 보일 정도였고 움직일 수 없을 정도라서 그 스위스 제일 유명한 국기 있는 데서 저희가 사진을 제대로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도 나라 세 곳 중에 제일 좋았던 데 어디야 라고 물으면 스위스예요. 저희는. 그 설산이랑 이렇게 푸릇푸릇한 앞에 나무들이랑 같이 이렇게 한눈에 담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았어요. 깨끗하고 맑아지는 공기 자체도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하더쿨룸 앞에 저희가 숙소가 있었거든요. 올라갔는데 와, 사진 진짜 이쁘게 나왔거든요. 그것도 한국인 다른 커플을 찍어주셔가지고. 음식은 굳이 하더쿨룸에서 사 먹지 마시고 너무 짜니까. 이태리에 4일 있었는데 베니스에서 하루 있었고 나머지 3일을 로마에 있었는데 그런 유적지라던가 이런 게 되게 많아서 이태리를 4일씩이나 잡은 것 같은데 저희는 로마보다는 베니스가 더 좋았어요. 베니스의 그 특유의 그 분위기랑 그 강 앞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밥 먹은 거 하며 제가 그 가게 이름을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와서 진짜 알려드리고 싶은데, 베니스를 가셔서 쭉 걷다 보면 강이 보이는 곳에 테라스 좌석이 좀 많이 나열돼 있고 거기 앞에 지배인처럼 생긴 일하시는 직원들이 네다섯 명 왔다 갔다 해요. 그런 데를 발견하시면 거기 앉으세요. 그냥 앉아서 <laughs> 웬만하면 맛있을 거예요. 너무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베니스에서 되게 좋았고, 젤라또도 우리나라보다 아이스크림 더 저렴하고 진짜 1일 1젤라또씩 해서 먹었고, 정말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앨리스 피자라고 체인점인 것 같거든요. 주소를 찾아갔더니 되게 여러 군데가 뜨더라고요. 일단 저희가 갔던 곳을 위치를 태그를 해드릴게요. 기차역 앞이라서 많이들 아마 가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밑에 그 도우가 얇고 바삭해요. 정말 바삭하고.
헐. ASMR 쩌는데. 맛있네. 앨리스. 앨리스 맞지? 이거 너무 맛있다.
보시면 꼭 드세요. 이거 그 사이즈 원하는 대로 잘라서 무게 달아가지고 이걸 주시거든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고, 저희가 사실 베니스에서도 피자를 먹었는데 너무 짜고 너무 맛없어가지고 좀 충격을 받고, 아, 피자 먹지 말까 이랬는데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먹었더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신랑 작은 누나, 작은 형님 추천으로 갔던 뽐삐라는 티라미수 집이 있거든요. 저희는 캐러멜 솔트랑 오리지널 먹었는데 둘 다 맛있었고, 그리고 진짜 이태리는 커피가 다 맛있어요. 커피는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국 오고 나서는 커피를 못 먹겠는 게, 아, 진짜 맛있어요, 이태리. 도넛 가게라던가 프랜차이즈 같은 데 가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팔기는 해요. 한국 아메리카노랑 똑같은 느낌으로 팔아요. 물 많고 얼음 많고 좀 연한 느낌으로. 세관 신고를 뭐 신혼여행이고 하다 보니까 양가 어른들이나 가족들도 있잖아요. 형제 자매들도 있고 꽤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서 금액이 만만치가 않았는데 뭐 저도 조금 뱀대로 하는 성격이라서 정말 숨김없이 그대로 구매했던 걸 다 적어서 세관 신고를 했어요. 그렇게 면세되는 금액을 넘어서 구매를 하실 거면 그냥 한국에서 백화점 가서 선물이든 뭐든 구매를 하시는 게 낫지 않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세금만 엄청 냈다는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꼭 신혼여행이 아니더라도 세미 패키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 이렇게 여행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신혼여행 가시는 분들이 더 많이 보시겠죠? 우리가 또 결혼 준비한다고 정신이 없었잖아요. 분명히 정신이 없을 거란 말이지, <laughs> 다들. 그래서 세미 패키지를 하거나 조금 더 꽉꽉 채워 있는 패키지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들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보기란도 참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